자, 백삼십이 번 같은 문제는 우리가 쫄지 말고 그냥 예쁘게 하면 돼요. 맞죠? 쫄지 말고 예쁘게만 쓰면 됩니다. 자, A는 바로 나오네. 루트 이백 같은 경우에는 얼마랑 얼마 사이에 있어요?
백구십육이랑.
어, 그러면 백구십육이면 십사인가요?
네.
십사와 십오 사이에 있네. 맞죠? 따라서 A는 십사고 B는 루트 이백 빼기 십사다 이렇게 쓸 수 있잖아. 맞죠?
네.
음, 그렇구나. 그래놓고 저기 구하고자 하는 것들 인수분해 등을 예쁘게 해서 접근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분모는 대놓고 합차 공식 써주세요 하고 있으니까 A 더하기 B, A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이런 종류의 문제는 가급적 깨끗하게 계산이 되게끔 주거든. 알겠죠? 그런 거 좀 신경 쓰면서 풀면 돼요. 그러니까 얘는 일단 B로 묶어내고 나면은 이에이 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되네요. 그러니까 이거 B에다가 일, 이, 일, 일 마이너스 이렇게 되니까 그러니까 A 마이너스 B에다가 이에이 플러스 B, 그 다음에 A 플러스 B에다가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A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B 날리고, 맞죠?
네.
그 다음에 이제 그냥 계산하는 거지 뭐. 그냥 계산하는 거지 뭐. A 플러스 B 하면 어떻게 돼요? 오, 예쁘네. 역시 루트 이백 맞죠? 그 다음에 B, 오, 좀 안 예쁘네. 근데 기대하고 있어야 돼. 예쁘게 되겠지 뭐 이런 생각.
음.
이에이 더하기 B 역시 우리 생각이 맞았어. 이에이 더하기 B 하면 루트 이백 더하기 십사 되거든.
음.
맞죠? 그러면 얘는 분모는 루트 이백 분의 합차 공식 이백 빼기 백구십육 그거 얼마 됩니까? 사 되잖아요. 맞죠? 그러면은 얘는 십 루트 이 분의 사입니다. 오, 이, 루트 이, 루트 이 맞죠? 거의 날리면은 오분의 루트 이 되겠네요. 정답은 이 번.
아.
할만하죠? 음, 예쁘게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